안녕하세요, 원장님. 저도 간염 항체가 없다고 해서 1차 접종을 했었는데요. 문득 간염이 좀 궁금해졌어요. 이 종류와 증상 좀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인천 우리베스트내과 원장 우용식입니다. 오늘은 간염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그거에 관련된 예방접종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간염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간세포의 염증, 그래서 간세포가 파괴되고 간세포 안에 있던 효소가 혈액 내로 나오게 돼서 보통 혈액검사에서 AST, ALT라고 하는 간 기능 검사의 이상소견을 보이게 됩니다. 6개월을 기준으로 급성과 만성으로 구분하게 되고, 간염이라고 하는 것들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음주, 약물, 그 다음에 바이러스에 관해서도 나타날 수 있고요. 또 다른 대사질환에 의해서도 나타날 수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우선 바이러스 급성 간염 A형, B형, C형에 의해서 일어날 수 있는 경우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A형 간염 바이러스하고 B, C형 간염 바이러스 간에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A형 간염 바이러스는 경구, 즉 음식이나 식수에 의해서 전염되거나 감염될 수 있는 걸로 되어 있고, 급성 간염만 일으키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B형, C형 간염 바이러스는 멸균 처리가 되지 않은 의료기구라든가 주사기 혹은 환자의 혈액 내지는 혈청에 의해서 감염될 수 있는 걸로 되어 있고요. 급성이나 만성 간염을 다 일으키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급성 간염의 증상은 일반적인 단순 감기 증상부터 심한 경우에는 간 부전에 이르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급성 바이러스성 간염 같은 경우 다른 바이러스 감염에 의해서 생기는 증상하고 비슷하게 전신 통증, 발열, 오한, 구토, 또 우상복부 불편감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 간 기능의 문제로 인해서 빌리루빈이라고 하는 게 대사가 되지 않아서 황달 증상, 즉 얼굴이 노랗게 변한다거나 눈동자가 노랗게 변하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분해되거나 배출되지 못한 빌리루빈이 소변으로 나오게 돼서 소변 색깔이 진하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흔하진 않지만 A형 간염 같은 경우에서는 간 부전에 빠져서 간 이식을 응급으로 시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에 반해 만성 간염은 B형 간염, C형 간염에서 주로 나타날 수 있는데 좀 양상이 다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무증상인 만성 간염 상태에서 시간이 한참 지나면 간경화가 진행될 수 있고, 그런 간경화로 인해서 간암 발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간경화가 오래된 경우에 여러 가지 다양한 합병증이 나타날 수 있는데, 대표적인 것들이 복수, 그 다음에 식도 정맥류라든가 그로 인한 토혈, 혈변을 볼 수 있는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럼 간염을 방치했을 때 예후와 예방접종의 필요성 알려주시죠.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A형하고 B형, C형이 좀 다르다고 말씀드렸는데요. A형 같은 경우는 급성으로만 일으키기 때문에 방치라는 개념은 없을 것 같고, B형이나 C형 같은 경우는 만성 간염으로 진행되면서 여러 가지 합병증을 일으키게 되고, 그로 인한 환자의 여러 가지 의료 비용이라든가 고생을 많이 하게 됩니다. A형 간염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먼저 설명을 드리면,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A형은 음식물에 의해서 주로 감염될 수가 있습니다. 2019년도에 중국산 조개젓갈로 인해서 식당에서 대량으로 다수의 환자들이 발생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 보시게 되면 신문 기사에서도 그런 것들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A형 간염 같은 경우는 누가 맞아야 되느냐, 제일 중요한 거는 20, 30대가 대부분 중요한 접종 대상입니다. 그 이유는 40, 50대 아주 고령의 이제 연령대에서는 어렸을 때 위생이 좋지 않아서 대부분 경구로 노출이 되었었고 그로 인해서 항체가 생깁니다. A형 간염의 특징 중에 하나가 어렸을 때 노출돼서 감염이 되면 감기처럼 가볍게 좀 지나가게 되고요. 성인에서는 아주 심한 경우 황달도 오고 간 부전에 빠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는 과거에 비해서 위생 상태가 좋았던 20, 30대의 경우 대부분 항체가 없기 때문에 특별한 검사 없이 예방접종을 하라고 되어 있고요. 40대나 50대 같은 경우에는 항체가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혈액 검사를 통해서 A형 간염 항체가 없는 경우에 A형 간염 접종을 하라고 권고되고 있습니다. A형 간염은 두 번의 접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맞게 되면 6개월 있다가 접종이 필요합니다. A형하고 B형이 다르게 B형은 만성 간염을 일으킬 수 있고요. B형 간염은 혈액과 체액에 의해서 감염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새는 흔하지 않지만 보균자인 경우에 만성 B형 간염 산모에 의해서 태어나는 자녀한테서 수직 감염을 일으킬 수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B형 간염 접종이 필요한 사람은 누구냐? 과거에 접종을 받지 않았거나 혹은 항체가 없는 경우에는 접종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B형 간염은 3번의 접종, 0개월, 1개월, 6개월 접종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C형 간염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C형 간염은 사실 예방접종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바이러스 자체의 변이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예방접종을 개발하지 못하였고요. 대신 최근에 여러 가지 다양한 경구 약제들이 개발되었고 B형이나 A형보다는 치료가 훨씬 더 수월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C형 간염도 자세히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말씀 감사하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A형, B형 접종 대상 주기 횟수 간략하게 최종 정리 부탁드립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바이러스 간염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예방접종입니다. 20, 30대의 경우 항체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A형 간염 접종을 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 차례 0개월, 6개월 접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40대 이후에서는 항체 검사를 해보고 A형 항체가 없는 경우에서는 예방접종을 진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B형 예방접종은 혈액검사상에서 항체가 없거나 혹은 과거 예방접종을 한 적이 없는 경우에는 꼭 예방접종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